자, 드디어 기다리던 예, 채원석 작가의 작품이 왔습니다. 개봉. 오. 이게 원석이 장모님 그 농장 하우스 리모델링 하는 거라 그랬었는데, 음, 액자 이쁘네. 오, 그, 그 필름까지. 음. <laughs> 그래픽인데 에이치에이 일일육, 여기 이제 넘버인가 봐, 작품 넘버. 자전거도 있고, 어, 그래픽이지. 이제 건축을 위한 그래픽이지.
아, 아, 건축을 위한 그래픽이에요?
음, 음.
음,
우물 있고, 조그만 이제 베란다 데크 있고, 이렇게 뭐 쇠스랑도 이렇게 있네.
음,
그치?
어,
음. 자세히 보면은 이게 아주 섬세한데, 어, 어, 디테일이 살아있지.
아, 오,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음,
이게 아주 섬세한 작업인데.
음. 야, 이런 작품을 스마트 스토어에서 살 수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음,
어이, 원석아, 이 한번 언젠가 독일 가서 너 이거, 응? 프로젝트 완성된 그 이 요집 한번 같이 가보고 싶다.
음, 아, 음, 뭐.
그럴 날이 오길 빈다. 바이. <laughs> 사랑해.